안녕하세요. 편집자K입니다. 오늘은 8월에 함께 읽고 싶은 책 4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문학도서는 조금 공통점이 있는 책이라서 한 번에 같이 보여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짠! 둘 다 SF 장르에 속하고 소설집입니다. 그런 공통점이 있는데요. 하나는 옥타비아 버틀러의 블러드 차일드, 그리고 하나는 켄 리우의 제목이 되게 특이하죠. 어딘가 상상도 못할 곳에 수많은 순록떼가입니다. 블러드 차일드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사실 이거는 신작은 아니에요. 2016년인가 15년인가 그 즈음에 나온 책인데 이번에 알라딘에서 단독으로 recover edition을 출시했더라고요. 아주 오랜만에 recover edition에 낚여서 산 책인데요. 옥타비아 버틀러는 참 이름도 문학적이지 않나요? 이분이 좀 특별한 지점은 SF 흑인 여성 작가라는 점이에요. 이제 옥타비아 버틀러 이후에 흑인 여성 SF 작가가 또 계속 나오고 있지만 거의 시조새 격이다 할 수 있는 작가입니다. 어렸을 때 굉장히 가난하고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고 아버지가 구두 닦기, 어머니가 가정부 일을 하면서 외동딸인 옥타비아 버틀러를 키웠어요. 아버지는 또 일찍 돌아가시기도 해서 어머니가 가정부 일을 하면서 주워다가 준 책을 읽으면서 작가의 꿈을 키웠다고 하고요. 난독증도 있고 글쓰기 교육을 아주 꾸준히 체계적으로 받은 작가는 아니지만 결국 엄청난 작품들을 써내고 50대의 병으로 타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집이 유일하게 남긴 작품집이에요. 이 소설집에 대한 소개글을 잠깐 읽어보면 블러드 차일드는 국내 최초로 선보이는 버틀러의 작품집으로 표제작 블러드 차일드는 최고 권위 문학상인 네뷸러상, 휴고상, 로커스상을 모두 석권한 전무후무한 작품이다. 이외에도 1984년 휴고상 수상작인 말과 소리, 1985년 사이언스 픽션 크로니클 선정 최고의 소설 저녁과 아침과 밤 등 작가의 대표작이 빠짐없이 수록되어 있다. 옥타비아 버틀러의 딱 정수가 담긴 단편 소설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소설만 실려 있는 게 아니고 에세이도 두 편이 실려 있어요. 그래서 옥타비아 버틀러가 생전에 본인의 창작론이나 문학관에 대한 에세이나 인터뷰를 굉장히 많이 한 작가였는데 그것을 살짝 엿볼 수 있는 에세이 두 편이 있고, 또 소설에도 특이한 점이 각 단편마다 말미에 작가가 직접 이 작품의 후기를 남겼습니다. 작가가 쓴 후기를 읽는 재미가 있죠. 테드 창의 작품들도 그렇고 가끔 이렇게 후기가 붙은 작품집이 나오는데 다 읽고 나서 작가의 목소리로 작품의 해석을 살짝 엿보는 재미가 있는 작품입니다. 특히 블러드 차일드 같은 경우는 내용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인간이 외계의 어떤 생물체의 종족 번식을 위해서 그 외계 생물체의 알을 수태하고 그 알에서 외계 생명체를 낳는 역할을 하는 기괴한 설정의 작품이에요. 게다가 그 알을 품는 인간이 남성이라는 점도 되게 특별하고 그 지점이 좀 빛나는 작품인데, 그 블러드 차일드가 처음에 나왔을 때 사람들이 노예제도에 대한 비판이나 그것에 대한 은유라고 많이 해석을 했었다고 해요. 아무래도 이제 옥타비아 버틀러가 흑인 여성 작가이고 킨이라는 장편 소설에서 그 타임 슬립을 통해서 현대의 흑인 여성이 과거 노예제도가 있던 시절의 흑인으로 살아가는 작품으로 또 유명해져서 그런 것도 있겠죠. 그랬는데 사실 내가 쓸 때는 그 노예제도에 대한 은유로 쓴 것이 아니다 하면서 본인이 직접 후기에서 이 작품이 어떻게 구상이 되었고 담고자 했던 메시지가 무엇인지 직접 들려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편 한 편 읽고서 그 후기를 읽는 재미를 좀 꼼꼼하게 느낄 수 있는 작품집입니다. 일단 책이 굉장히 예쁘고 본문 종이를 재생지를 사용을 해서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이렇게 양장이지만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읽기 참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옥타비아 버틀러 아직 안 읽어보신 분들은 이 책으로 시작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사실 킨이라는 장편 소설이 대표작이기는 해요. 그래서 장편 소설을 원래 좋아하고 옥타비아 버틀러 좀 진짜 제대로 읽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킨을 선택하셔도 후회 없으실 것 같고요. 네, 처음 서문의 첫 문장을 한번 볼까요? 솔직히 말하면 나는 단편 쓰기를 싫어한다. 이렇게 시작을 하네요. 조금 더 읽어보면, 난 단편을 쓰려는 시도에서 원하지 않았던 좌절과 절망만 잔뜩 배웠다. 그래도 단편 쓰기에는 유혹적인 뭔가가 있다. 아이디어를 내놓고 10쪽, 20쪽, 어쩌면 30쪽이 지나면 짜잔 하고 완성된 이야기가 나오니 말이다. 단편 쓰기에서 좌절과 절망만을 배웠다고 말하는 작가의 작품이지만 참 읽는 독자는 즐거울 따름입니다. 블러드 차일드였습니다. 두 번째는 방금 보여드렸듯이 켄 리우의 새로운 단편집입니다. 켄 리우는 재작년 말에 종이동물원이라는 단편집이 한국에 소개되면서 그때 그 책을 올해의 책으로 뽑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었어요. 표지가 특히 참 예뻤는데 이 책도 약간 도톰하죠. 종이동물원도 600페이지 정도 되는 단편 소설집이었어요. 소설집이라고 하기에는 두께가 꽤 있기도 하고, 그래서 그 두께 문제로 원서에는 실렸던 중편 하나가 당시 종이동물원에서는 빠지고 이번 책에 실려 있습니다. 한국판 오리지널 SF 단편집이라고 되어 있죠. 이 책이 원서가 있는 책이 아니고 요 역자인 장성주 선생님께서 직접 켄 리우가 발표한 지면을 보고 단편들을 모아서 엮은 정말 한국에만 있는 오리지널판 단편집이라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자가 보고 고른 단편들과 종이동물원에서 당시에 빠졌던 중편 한 편이 실린 책으로 요번에 나왔어요. 이 책도 참 예쁘죠.
실물이 훨씬 예쁘더라고요. 종이동물원으로 각인이 되어 있는 작가라서 앞뒤 띠지에 종이동물원 이야기가 있어요. 앞띠지에는 종이동물원의 저자 켄 리우의 한국판 오리지널 SF 단편집이라고 되어 있고, 뒷띠지에는 종이동물원이 어떤 작품인지 설명이 있습니다. 휴고상, 네뷸러상, 세계환상문학상 사상 첫 삼관왕 석권. 종이동물원의 표제작인 그 종이동물원이라는 단편이 휴고상과 네뷸러상을 동시에 수상한 작품은 꽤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세계환상문학상까지 함께 석권한 삼관왕 작품은 처음이었어서 그 점을 이제 뒷띠지에 넣었고, 그리고 이 장성주, 역자 장성주 선생님께서 이 작품을 번역한 것으로 제13회 유영 번역상을 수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점까지 뒷띠지에 넣어져 있습니다. 켄 리우는 잠깐 작가 소개를 해드리자면 1976년생이라서 그렇게 나이가 아주 많은 작가는 아니에요. 중국 서북부에서 태어나서 11살 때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을 했습니다. 하버드대 영문학과를 졸업하고 마이크로소프트 등에서 프로그래머로 일한 뒤에 하버드 법학전문대학원을 또 졸업을 해서 법무법인에서 변호사로 7년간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죠. 중국 SF 작가로는 처음으로 휴고상을 수상한 류츠신의 삼체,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이 삼체를 영어로 번역을 하기도 했어요. 일단 프로그래머로 일을 하다가 변호사로 일을 하다가 다시 이제 소설가로서 다양한 레이어의 삶을 살고 있는 작가인데, 그것이 결국은 각 분야의 어떤 기호들을 활용해서 일을 한다는 점이 공통점이다라고 어떤 인터뷰에서 밝히기도 했어요. 켄 리우 작품은 사실 종이동물원 때도 느꼈고 이번 단편집에서도 느꼈지만 굉장히 대중적으로 많은 분들에게 소구될 것 같은 작품을 쓰는 사람이에요. SF나 판타지 문학에 대해서 좀 거리감을 느꼈던 독자분들도 입문용으로 시작하기에 참 좋은 작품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종이동물원이 특히 그런데요. 작품의 진입장벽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금 감성적이고 어떻게 보면 감상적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대목도 있어서 읽다가 약간 좀 마음이 뭉클뭉클해지고 눈물도 살짝 맺히고 그런 지점을 잘 건드리는 작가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의 정말 개인적인 취향만을 말씀드리자면 완전 내 취향 이런 작가는 아니에요. 사실 그렇게 따뜻하고 감상적인 작품을 좋아하는 독자는 아니어서 진짜 내 최애 작가 이럴 순 없겠지만 참 남녀노소 누구에게 권하기 좋은 SF 작가이고 잘 읽히고 재밌고 그리고 분명한 한방이 있기 때문에 너무 하드하지 않은 SF도 있을까? 나 잘 모르는데 읽어볼 만한 작품이 있을까? 하는 분께 켄 리우의 작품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반면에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이 옥타비아 버틀러는 훨씬 파워풀하고 날이 훨씬 서 있는 작가이기 때문에 재밌고 훈훈하고 그런 쪽과는 아주 거리가 멉니다. 강렬하고 차갑고 파워풀한 작품을 읽고 싶다면 이쪽을 선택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 조금 더 편안히 읽히고 너무 난해하지 않고 너무 멀지 않은 SF를 읽고 싶으시다면 켄 리우 쪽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작품집의 첫 작품인 호의 첫 문장을 읽어볼게요. 여기서 호는 이렇게 호를 그리다 할 때 그 호인데요. 첫 문장은 이렇습니다. 사건 사고가 뜸한 여름 한복판의 나날, 기사감이 떨어진 신참 기자들은 우리 집을 찾곤 한다. 이 작품이 어떤 작품인지 말씀을 드리려고 조금 이렇게 다시 펼쳐보다가 아, 이걸로 말씀드리면 되겠다 싶은 한 문장이 있어서 읽어볼게요. 딸과 엄마의 대화고요. 이 엄마가 이 작품의 주인공 화자입니다. 나는 여러 번의 삶을 살면서 이미 너무 오랫동안 기다렸어. 어떤 것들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으로 끝을 맺어야 하는 법이란다. 그럼 역사상 가장 오래 산 여성이자 영원히 살 기회를 얻은 최초의 여성이 그 기회를 포기한 최초의 여성이 되겠군요. 네, 이런 내용의 작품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경제경영서입니다. 너무너무 재밌는 경제경영서인데요. 네, 띠지만 봐도 난리가 난 책이네요. 아마존 사회 분야의 베스트셀러, 영국 왕립학회 과학서적상, 타임스에서 뽑은 2019 올해의 책, 세계 23개국의 출간 계약이 된 책이고요. 앞뒤지 문구는 이렇습니다. 정보가 세상을 바꿀 무기가 될 수 있다면 이 책은 거대한 무기고다. 어떤 정보에 대한 책인 것 같은데, 권김현영, 김진아, 노명우, 박상현, 이다혜 강력 추천. 추천하신 분들 리스트도 범상치 않고요. 네, 뒷표지에 세 분의 추천사의 일부가 발췌가 되어 있습니다. 노명우 교수님은 이렇게 쓰셨어요. 책을 읽을수록 독자가 아닌 남자로서 읽어야 한다고 정정하게 되었다. 이 책의 두께는 젠더 데이터 공백이 그만큼 광범위하게 존재함을 의미한다. 그리고 이다혜 기자님은 4차 산업혁명에 대처하는 페미니스트들을 위한 필수 자료집. 가능하다면 이 책에서 다뤄진 모든 팩트를 외우고 싶다 라고 쓰신 부분이 발췌가 되어 있는 책입니다. 네, 이 책은 바로 보이지 않는 여자들입니다. Invisible Women이라고 원제가 적혀 있고, 여기 그림 보이시죠? 이렇게 남성 기호들 뒤에 어떤 여성의 상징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살짝살짝 이렇게 비칩니다. 부제는 편향된 데이터는 어떻게 세계의 절반을 지우는가입니다.
저자는 캐럴라인 크리아도 페레스라는 작가 있고 영국의 저널리스트이자 여성 운동가입니다. 2013년 잉글랜드 은행에서 발행한 지폐에 여왕이 아닌 여성 인물을 실는 일에 앞장섰으며 2013년 BBC 선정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100인의 이름을 올리기도 했고 행동하는 여성 운동가이자 저널리스트인 캐럴라인 크리아도 페레스의 책입니다. 이것도 약간 두께가 있어요. 참고 자료까지 포함을 하면 500페이지가 조금 안 되는 경제경영서입니다. 근데 두께에 겁먹으실 것은 없어요. 와, 정말? 하면서 계속 읽게 되는 책입니다. 일단 첫 문장을 먼저 읽고 소개를 해드릴게요. 머릿말의 첫 문장인데요. 인류 역사의 기록 대부분에는 데이터가 누락되어서 생긴 커다란 구멍이 하나 있다. 그 구멍에 대한 책입니다. 그래서 영화, 뉴스, 문학, 과학, 도시계획, 경제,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하는 이야기, 우리가 취급하는 데이터, 어떤 결과, 통계, 지표 등등에 여성이 누락된 채 그동안 데이터가 쌓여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젠더 데이터 공백이 생겼다. 그 공백에 대해서 짚어주면서 그 공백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공백으로 인해서 나타난 결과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결과로 인해서 다시 이것이 이 젠더 데이터 공백이 지속될 수밖에 없었던 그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정말 많은 예시를 들어서 보여주는 책이에요. 나 한 사람의 몸과 내 삶을 포함해서 뜻하지 않은 재난 상황이라든가 내가 누리는 어떤 도시계획이라든가 공공설비라든가 정말로 다양한 분야에서 이런 공백이 있었고 그것을 우리가 모르는 채로 계속 살아왔다는 것을 깜짝 놀라면서 읽게 돼요. 근데 여기서 머릿말에서도 지적을 했지만 이 젠더 데이터 공백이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악의적이거나 고의적이었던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누가 일부러 일부러 여성에 관련된 데이터는 다 빼고 은폐하고 숨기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그냥 수천 년 동안 이렇게 존재했던 거죠. 문제의식을 가지는 시도도 없이 그냥 수천 년간 고정된 관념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 냈던 수많은 인간과 관련된 통계, 그 데이터들에서 인간은 남성이었던 거죠. 남성이 디폴트였던 거예요. 머릿말에 나오는 상대적으로 사소한 부분부터 보자면 이런 거 있죠. 예를 들면 남성 표준 체온에 맞춘 사무실 온도 때문에 덜덜 떠는 일, 남성 표준 신장에 맞춘 맨 위 선반에 닿기 위해 까치발을 하는 것처럼 일상을 뒤흔들 만한 일은 아니지만, 그래서 상대적으로 사소해 보이지만 아 정말 그래 라고 하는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을 해서 생명을 위협하는 일들도 있어요. 안전 규격이 여성의 체격에 맞지 않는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를 당하는 일, 자동차 안전 실험에서 지금까지 너무 당연하게 그 안에 뭐 앉혀뒀던 마네킹이라든가 뭐 시뮬레이션을 할 때 그 기준이 남성 표준이었다는 거예요. 남성의 몸에 맞게 자동차가 안전 설계가 되어 있었던 거죠. 그게 너무 당연했던 거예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이 고의적이거나 악의적인 것이 아니라 그냥 당연했다는 것. 그 점을 계속 이 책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챕터, 일부 일상의 첫 번째 챕터는 눈 치우기도 성차별적일 수 있는가? 라는 이거 역시 생각해보지 못했던 대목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2011년 스웨덴의 제설 작업에 관련된 얘기예요. 여러분, 눈이 엄청나게 많이 오면은 시에서 예산을 들여서 제설 작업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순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설 작업을 할 때 대부분 이렇게 시작을 하죠. 주된 도로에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인도를 제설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자전거 도로에 제설 작업을 했어요. 주도로, 인도, 자전거 도로. 이것이 이상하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여자들은 국적에 상관없이 남자들에 비해 걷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경향이 두드러집니다. 살짝 감이 오시죠? 하지만 남성은 자차를 이용하는 경향이 훨씬 높은 것이죠. 이렇게 이동 방식만 다른 게 아니에요. 이동하는 어떤 이유도 달라요. 남성은 대부분 아주 많은 퍼센테이지가 집에서 회사를 오가는 자차를 이용해서 오가는 경향이 많고, 여성들은 그렇지 않죠. 걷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근하는 여성들도 물론 출근길에 자녀를 학교에 데려다 주거나 뭐 아픈 노인을 병원에 데려다 주거나 퇴근길에 장을 보거나 하는 식으로 패턴이 남성과 굉장히 다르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설 작업의 순서가 전혀 성평등적이지 않다는 것이었어요. 스웨덴의 시의원들이 이 제설 작업의 순서를 바꿨습니다. 시에서 책정된 예산은 똑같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100만 원, 100만 원을 제설 작업에 쓴다. 근데 그 돈은 갖고 순서만 바꾼 것이죠. 하지만 실제로 비용 절감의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부상으로 인한 의료비가 줄어들고, 그래서 부상을 당하면 당연히 생산성이 떨어지잖아요. 그 생산성이 떨어지는 것도 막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비용이 절감되는 효과가 있었던 거죠. 역시 이것이 고의적이거나 악의적인 게 아니었다는 얘기를 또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곳에서 여자를 희생해서 남자에게 혜택을 주려고 이렇게 제설 순서를 고안했던 것이 아니다. 이 책에 나오는 다른 많은 예처럼 젠더 데이터 공백의 결과였을 뿐이다. 이 순서를 최초로 고안한 남자들, 남성 공무원들이죠, 대부분. 남자들은 자신의 이동 패턴에 맞춰가지고 그 순서를 짠 것 뿐이었던 거예요. 여자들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보지 않았기 때문에 생겨난 여러 가지 데이터 공백에 대한 모음집이고요. 너무 재밌게 잘 읽혀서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마지막 책은 제가 종종 들고 오는 분야의 책인데 아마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미 짐작을 하셨을 거예요. 제가 식물과 관련된 책들을 꽤 자주 들고 온다는 것을. 이번에도 그런 책입니다. 네, 바로 나무의 말이라는 책이에요. 나무의 말. 부제는 2000살이 넘은 나무가 알려준 지혜이고요. 지은이는 레이첼 서스만이라는 뉴욕의 아티스트입니다. 사진과 글 작업으로 유명한데 이분이 나무 사진을 찍으러 전 세계 곳곳을 다닌 기록이에요. 그런데 그냥 나무가 아니라 조건이 나이입니다. 나무의 나이가 최소 2000살이 넘지 않으면 <laughs> 실릴 수가 없는 책인 거예요. 뒷표지에 적힌 여러 추천의 글들을 보면 이런 글이 있네요. 거의 영원의 시간을 살아가는 고령 생명체들은 비애에 찬 감동을 전해준다. 서스만은 과학과 미, 그리고 영원히 만나는 곳으로 우리를 안내한다. 세상이 어떠했는지, 어떠할지, 어떠해야 하는지를 알고 있는 지구상 오랜 현자들의 영혼을 담아낸 서스만의 작품에 경외감을 느낀다. 추천 글들도 <laughs> 굉장히 심오하고 아름다운데요. 그래서 당연히 안쪽에 이렇게 사진들이 많아요. 사진들이 많고 어떤 대륙에서 어떤 과정으로 이 나무들을 발견하게 됐는지 요모조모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미비아에 있는 웰위치아라는 이름의 식물이에요. 엉망진창으로 <laughs> 생긴 나무인데요. 이 나무가 특이한 점이 여러분 보시면 정말 상상이 안 되시겠지만 이것이 딱 두 개의 잎이라는 게 믿겨지시나요? 요 웰위치아라는 식물은 평생 딱 두 개의 잎을 틔워서 이것이 계속 자라나는 식물이라고 해요. 너무 신기하죠? 길다랗게 곧은 뿌리가 있고 땅 위로는 거의 파도같이 일렁이는 형태를 하고 있다. 나이테가 있긴 한데 하도 왜곡된 모양이라 나이를 추정하기는 어렵다. 그리고 식물계에 속하는 다른 어떤 생물과도 달리 평생 동안 딱 두 장의 잎만 키운다. 처음에는 떡잎이 나는데 떡잎이 떨어진 후에 나는 본잎은 평생 동안 절대로 떨어지지 않고 성장이 멈추지도 않는다. 거대한 잎더미처럼 보이는 것이 사실은 딱 두 장의 잎이다. 요 웰위치아는 1억 500만 년 전에 번성했던 식물이라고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근데 이제 기후변화 때문에 특정 지역으로 점점 고립된 식물이다라는 것이 지금 연구하는 사람들의 가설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좀 신기하고 상상하기 어려운 나무 이야기가 재미있겠다 하시는 분들, 저랑 좀 취향이 비슷한 분들께 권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아주 아주 오래된 것들, 그리고 조용하고 한자리에 있는 것들이 주는 경외감에 저는 굉장히 쉽게 넘어가는 타입인데, 이제 그것이 식물일 경우가 많죠. 아무래도 좀 힘들 때 많이 찾아보는 책이 식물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또 한 권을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서문의 첫 문장은 이렇습니다. 빅뱅 이후 지구가 형성되기까지 90억 년의 시간이 필요했다. 이 책의 스케일을 <laughs> 짐작할 수 있게 해주는 첫 문장입니다. 요 나무의 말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8월에도 함께 읽고 싶은 책 4권을 가지고 와 봤습니다. 여름 휴가 많이들 계획하고 떠나고 계신가요? 요즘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인지라 어디 멀리 못 가고 또 어딘가 가서도 야외 활동을 많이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관련해서 여름 휴가 때 읽으면 좋을 만한 좀 재밌는 책들도 영상으로 준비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다다음 주쯤 영상을 업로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빗길 조심하시고 또 건강 유의하시고 주말 편안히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